뭐야, 왜 이렇게 준비돼 있어? 어?
오늘 와주신 모든 팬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과 그리고 우리 소중한 고스티, 우리 고스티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남은 무대까지 다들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하잖아 Something wonderful Is that too far? 울지 않은 것 정말 분명해 Symphony 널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스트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린스입니다. 네, 여기.
이 어디냐면요. 여기는 바로 UNI-KON 대기실인데요. 네, 오랜만에 대면으로 공연하니까 떨리고 기대되네요. 오늘도 열심히 하고 화이팅 합시다. 네, 네, 제가 준비하러 갈게요. 네, 돌아왔어요. 저희가 리본, 한국에서 리본 한 적이 없거든요, 대면으로. 그래서 팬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곡이고 저희도 되게 좋아해서 재밌게 하려고요, 오늘. 그래서 오늘 제일 기대되는 무대가 리본이죠. 네.
오늘 저희는 두 번째 순서예요. 두 번째 순서 총 네 곡을 하는데 엑스레이, 야간비행, 리본, 컨트롤 네 곡을 합니다. 원래 비밀이었는데 준영이 형이 품에다가 리본 한다고 다 밝혀가지고 들켜버렸어요. 아, 이런 이런. 예. 리본이랑 야간비행을 이제 이번에 처음 해가지고 네, 팬분들 앞에서 처음 하는 거라 굉장히 떨리네요. 어제 자기 전까지 떨렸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네. 한국에서 이렇게 큰 무대는 되게 오랜만에 해봅니다. 어, 제 생각으로는 틴틴 때, 틴틴 음악방송 때 한번 막 엄청 경기장 가서 엄청 많은 분들 앞에서 해봤던 거 빼고는 아마 제가 했던 공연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 일어나는데 컨디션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원래 제가 큰 무대 당일날 되게 컨디션이 항상 안 좋았는데 오늘은 잠을 또 푹 깊게 잤는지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요. 네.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예.
사람이 또 진우 안경을 한번 써보면은
오, 괜찮은데요?
괜찮지? 나 안경이 잘 어울려서.
일본인 같아요. 저도 한번 써볼래요.
난 넌 안 어울릴 것 같아.
두 개
너구리가 영어로 뭐야?
아, 라쿤?
아, 라쿤.
라쿤 아니에요?
라, 라쿤 너구리 아니에요?
라쿤이랑 너구리랑 달라.
라, 너구리는 그럼 영어로 뭔데?
아, 프린스 아닌 척. 뭐, 뭐야.
너 영어 잘하는 척 진짜 대박이다. 너 태국어도 그다지잖아.
너 너구리랑 라쿤이랑 다르다는 건 알고 있어.
형 카메라 봐봐요.
너구리가 영어로 뭔지
어, 어, 저걸 저도. 어, 물고기 같은데.
누구 닮았는데?
네.
소문에 private 메시지에 의하면 유니버스에서 우진 씨가 이제 늑대로 활동하겠다고 활동명을 늑대로 옆에다 붙인 걸 알고 있는데 맞나요?
기억이 안 나요. 아,
우진이하고 늑대란 이모티콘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나요?
기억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나요?
근데 아마 옆에 고양이도 붙였을 거예요.
아, 고양이였나요?
늑대를 하려 했는데 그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제 있으셔가지고 두 개를 동시에.
어, 우진 씨가 생각할 때는 고양이 늑대 어디인 것 같나요?
아직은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아,
아직 늑대가 되려면 나이를 더 먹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나이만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늑대가 되려 했는데 나이 먹어도 안 바뀌더라고요.
음. 아, 근데 형은 그냥 얼굴 상이 매서운 상이 아니라서.
저 매서워요, 굉장히. 매섭습니다, 저. 되게 말 안 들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 거랑 매서운 거랑 또 다른 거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준영인데요. 오늘 UNI-KON 하는 날입니다. 네, 갑자기 딴 사람이 됐죠? 헤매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 어, 그 우진이가 제가 스포한 거에 대해서 일침을 좀 날린 것 같아서 해명을 좀 해보자면, 사실 전곡을 스포하지 않았고요. 딱 한 곡 스포하긴 했어요. 리본 한다고. 이게 너무 하도 이제 저한테 그 스포를 되게 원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스포를 원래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했죠. 그리고 왜냐하면 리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그래서 어쨌든 오늘 예, 하게 됐네요. 저는 이제 리허설 끝나고 밥 먹고 이제 이렇게 세팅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가죽 예, 민소매고요. 이거 저희 오집 컨트롤 때 입었던 의상을 살짝 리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짝이가 엄청 많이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바지 재질이 좀 달라졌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무대를 같이 꾸미게 되는데 기대 중입니다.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팬 여러분들 얼른 만나러 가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That's right. 멈추려 하지 마. 이게 해줘. 나나나나. Call me late at night. Da-da, but I can't lose you. 조금 거칠고 험해도.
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안 한 사람 일로 모이세요. 수현이 형도 일로 모여야 될 것 같아요. 이에스씨 누르고, 이에스씨 누르고.
지금 여기는 어 UNI-KON 저희 올라가기 전에 지금 우리 한 시간 남았나? 준성아?
아니요, 지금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남았답니다.
다나라 명심도.
단 하나 방심했다. 넌 이미 최고야. 아, 아파. 빨개질 것 같은데?
아, 어. 다행이다. 아. 진우가 여기? 진우야?
네.
예, 진우 정수리 캠.
아, 확실히 이 귀가 깔끔해지니까 춤출 때도 좀 목에 땀이 안 나고, 그리고 좀 전 어려워진 것 같긴 한데 더 깔끔해진 것 같아서 제가 방금 대충 찍었는데도 사진이 잘 나오네요.
Let's go! 별처럼 무너지는 밤 all day 기다렸지 모니까 꿈틀꿈틀거리는 불씨 피할 수 없지. 투명한 생각을 깨워 머릿속은 이미 새로. Yes, I'm here. 저기 Let's no more mistake over. 보게 될 때까지 지켜보고 있어. X-ray my way 거침없이 화끈하게 smash my way. X-ray my way 거침없이 화끈하게 smash my way.
둘, 셋! 안녕하세요, 고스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스나인입니다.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개인적으로 인사를 한번 드려볼 건데요. 이제 각자가 아주 사랑스러운 하트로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우리 신씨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스물한 살 래퍼 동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의 랩과 비주얼 한 스푼 맡고 있는 우진입니다.
네, 한 스푼.
어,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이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나인의 리더 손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스트나인 최준성입니다.
예.
저희 고스나인의 멋진 무대도 보고 오시겠습니다. 가시죠.
나의 마음속 감춰왔던 하늘까지 너에게 다 보여줄게.
떠나자 우리 둘이서 종이 비행기 타고서
목적지는 없어 어디든 함께 가는 그곳이 바로
Set me free. Set me free.
땀이 오늘 많이 덥죠? 아, 너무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이제 야간 비행과 리본을 이렇게 연달아서 보여드렸는데 아쉽게도 벌써 한 곡만이 남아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오래오래 기다려준 우리 소중한 고스티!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하잖아. Something wonderful It's not too far. 멀지 않은 걸 예정된 운명의 그 심포니 널 걸어봐.
Look where I'm at now, make it climb up. 더 빠르게 뜨겁게 달려 마치 master make it highlight. 선율 위에 masterpiece.
너를 꿈꾸고 널 I myself 춤만으로도 완벽해. 어둠 속에 향한 뜨거운 갈증 속에 목이 말라.
But here we are in my soul.
스며들어가는 누가
속에 feeling my soul.
심장을 리더는 감각은 in control. 똑바로 나를 봤어. 집중해 down 이 연주의 뻔한 이름 속에
내 찾아 perfect lover 숨겨진
story 널 움직여.
결국 난 너를 깨워 짙은 밤을 넘어 컨트롤.